인류 최초로 지구 밖의 물체에 인간을 착륙시킨 전무후무한 기관. 전 세계인이 사랑하는 유일한 미국의 정부기관, 미국 항공우주국 NASA. 하지만 이 나사가 소련 덕분에 만들어졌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With Russia in war, we strove to preserve that unity
2차 대전이 끝난 세계는 미국과 소련을 주축으로 하는 냉전 시대에 돌입합니다.
We helped organize the United Nations, to which the nations of the world have mutually pledged to cooperate in fostering world peace and progress.
자본주의 서구권을 대표하는 미국, 공산주의 동구권 소비에트 연방. 두 진영은 자신들 체제의 우월성을 서로에게 선전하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었죠.
Under the science of Russia.
과학기술은 이러한 프로파간다의 훌륭한 도구였으며 서로 자신들의 기술이 앞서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Rulers gained mightily in power. They built up a giant.
그러나 미국인들은 자신들이 세계 1등 국가이며 모든 과학기술적인 면에서 소련에 앞서 있다고 자신했습니다.
America was a country on the move. Kids drove toys cars to sock hops and soda shops. They played with hula hoops and stuffed themselves with cards and bombing raids.
그런 자신감은 허튼 것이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그러했으니까요. 특히 장거리 미사일이나 항공기술에서 미국은 소련보다 월등히 앞서 있었죠.
One of them carried the first atom bomb to Hiroshima. One B-36 took aloft and dropped successfully two 42,000-pound bombs.
때문에 소련은 자신들의 영공을 수시로 침범하는 미국의 정찰기들을 눈을 뜬 채 바라보기만 해야 하는 굴욕감을 맛보았습니다. 하지만 1957년 10월 4일 모든 것은 뒤바뀝니다. 스푸트니크 쇼크. 소련이 세계 최초의 인공위성 스푸트니크의 발사에 성공하면서 미국인들의 이런 자신감은 단번에 무너져 내립니다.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내준 것보다 더 뼈아팠던 것은 바로 안보의 위협이었습니다. 당시만 하더라도 핵폭탄을 사용하는 유일한 방법은 비행기에 실어서 투하하는 것이었습니다. 즉 핵폭탄은 반드시 발전된 비행기술이 뒤따라야 했지만 소련에 뒤처진 비행기술은 미국에게 전혀 위협적이지 않았죠. 하지만 스푸트니크호의 발사 성공은 핵폭탄의 패러다임을 단숨에 바꿔버렸습니다.
Exhausted. A second rocket ignites and takes over.
icbm, 즉 대륙간 탄도미사일의 시대가 열린 것이죠.
Altitude, 100 fraction, it's that round ball in the nose. But its momentum carries the whole assembly forward.
인공위성 대신 핵탄두를 실은 미사일이 유라시아 대륙을 가로질러 미국 본토로 떨어지는 일이 실제 일어날지도 몰랐고 미국 전역은 이 스푸트니크 쇼크에서 한동안 허우적거렸죠.
Then all the rocket power gone, but tremendous force has been built up, and the satellite is pushed off on its own at a speed of 18,000 miles an hour.
이듬해 미국은 이에 맞서기 위해서 기존에 있던 국가항공자문위원회와 여러 정부 산하기관을 합쳐서 대통령이 직속으로 관할하는 우주기관을 창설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였던 것. 나사의 발족으로 미국과 소련은 본격적인 우주정복 프로젝트를 가동합니다. 바야흐로 우주경쟁 시대가 열린 것이죠. 하지만 초창기 우주경쟁은 경쟁이라는 단어가 무색할 정도로 소련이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었습니다. 최초의 우주계 라이카를 시작으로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지구가 파란색이라는 것을 알게 된 유리 가가린까지 소련은 보란듯이 미국을 압박해나갔죠. 이제 소련에게 남은 건 달에 사람을 보내는 것뿐이었습니다.
취임과 동시에 10년 안에 달에 사람을 보내겠다고 천명한 케네디 대통령의 발언은 미국이 얼마나 초조해하고 있는지를 단적으로 나타내는 증거였죠. 자본주의와 공산주의 이데올로기에 사활을 건 우주 경쟁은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닐 암스트롱이 달에 위대한 첫걸음을 내디디면서 미국의 승리로 막을 내렸습니다. 이후 미국과 소련은 의미 없는 경쟁보단 상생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미국의 아폴로와 소련의 소유즈가 우주에서 도킹하는 이 상징적인 장면을 끝으로 우주 경쟁의 시대는 마침표를 찍게 되죠. 그리고 소련의 붕괴. 자본주의 체제의 우수성을 입증하기 위해 창설된 나사는 그 존재의 의미가 퇴색해버렸고 현재까지 지속적인 예산 감축의 위기 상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나사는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게 될까요?